이렇게나 매력이 만점인 청주공예비엔날레. 즐기고는 싶지만 아직 코로나십구 때문에 집 밖은 좀 불안하시다고요? 그럴 줄 알고 제가 준비했습니다. 청주공예 비엔날레를 안전하면서도 생생하게 즐기는 방법, 바로 여기 있습니다. 따단! 여러분 많이 아시는 초록창 있죠? 여기에다가 청주공예비엔날레 검색할 거예요. 그럼 여기 이렇게 공식 홈페이지가 있는데요. 여기 들어오시면 게임 끝! 공예 비엔날레, 온라인 비엔날레 관람하기, 여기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오, 여기 보니까요. 홈페이지 온라인 비엔날레 보러 가기 여기로 들어오니까 본 전시, 초대 국가관, 그리고 공모전까지 이 전시 공간에 있는 모든 전시를 다 한 번에 여기서 즐길 수가 있네요. 와, 정말 세상 좋다. 와, 이렇게 공들여서 만든 영상들과 이 고퀄리티의 VR 전시가 모두 다 무료라는 점, 와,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청주, 문화의 도시 맞다 맞아 인정! 음. 오, 제가 다녀왔었던 그 전시 공간이거든요. 와, 이렇게 드론으로 막 이렇게 촬영이 되어 있으니까 어, 눈으로 보는 것만큼 생생해요. 와, 이렇게 되는구나. 음. 제가 걸었었던 그 동선 그대로 드론이 같이 따라가는 기분이에요. 다음 전시관도 가볼까? 드론 영상 외에는요, 어, 예술 감독이 직접 해설을 해주는 영상도 있어요. 음. 사실 전시라는 게 재미는 있어도 가끔, 어, 잘 이해가 안 되고 난해할 때도 많잖아요. 이렇게 설명을 들으니까 좀 더 깊게 알아가는 기분이에요. 주제를 고르게 된 그 이유에서부터 구성에 대한 것, 그리고 하나하나 작품 설명도 해주시는데요.
어, 이번 본전시를 마련했고요.
좋다.
굉장히 우리가 어려운.
와, 진짜 똑같네. 와. 이렇게 휴대폰으로도 전시장 안을 감상할 수가 있어요. 진짜 전시장 안에 들어간 기분이랄까요? 어, hello, Chess. Yes, I'm 지니, 공예천사 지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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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ou know, 청주공예 비엔날레. Okay, 온라인, 온라인 홈페이지 go go. I will send you link. Yes, yes, yes.
때는 바야흐로 사 차 산업시대. 이 공예비엔날레 전시랑 사 차 산업시대랑 어떤 상관이 있느냐고요? 모르시는 말씀. 전 세계인들이 다 함께하는 전시인 만큼 최첨단 전시 영상을 관람하실 수 있다고요. 바로 VR 비엔날레. 정말 작품 하나하나 다 즐기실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 쭉 당기면 굉장히 가까이서 보는 것처럼 생생하게 볼 수가 있어요. 작품의 질감이나 어떤 온도 차이, 채도 이런 거 다 느낄 수 있는데요. 신기해요. 음, 대박 대박. 이번에는 어디로 가볼까? 음. 요즘 대세잖아요. 브이로그. 작가님들이 작품 활동하는 것을 브이로그 형식으로도 만날 수 있네요. 작가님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작품 활동하시나 이런 거 많이 궁금했었는데 그 속 얘기를 조금 더 많이 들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작가님들이 작업하는 그 과정도 아주 상세하게 보여주는데요. 이 소리 좀 들어보세요. 목공예의 나무 깎는 소리, 옹기장인의 흙 만지는 소리, 이거 완전 힐링인데요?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 같아요. 에이에스엠알 공예. 여러분, 저 공예천사 지니지니 박지은이가 알려드린 꿀팁들 기억하시죠? 청주공예비엔날레 공식 홈페이지에 가면 이 모든 것들이 공짜, 무료라는 거. 아, 그런데 왜 온라인 전시를 보고 오니까 직접 더 가보고 싶어지는 걸까요? 무슨 걱정이에요? 바로 예매하면 되지!